설렘이 66님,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는 따뜻한 분들이 많으니 편하게 지내세요.
설레임69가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문체가 어딘지 모르게 차분하고 품이 있어 보였습니다.
감사해요. 근데 닉네임이 저랑 비슷하네요.
정희가 답하자 설레임69는 웃음 이모티콘과 함께 답했어요.
그러게요. 나이가 들어도 설렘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지었는데 설렘이 66님도 같은 마음이신가 봐요. 오늘 아침 베란다에서 본 하늘이 참 예뻤어요. 구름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마치 희망의 편지 같더라고요.
설레임69가 올린 글을 보며 정희는 미소를 지었어요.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다니 감성이 풍부한 분이구나 싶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윤정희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똑같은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커피 한 잔, 신문 읽기, 그리고 텔레비전 앞에 앉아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는 일상이었어요. 남편 세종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5년이 흘렀는데 아직도 혼자 사는 것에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이거 좀 써보세요. 딸아이가 사준 스마트폰이 서랍에 고이 모셔져 있었어요. 정희는 그걸 만질 때마다 겁이 났거든요. 버튼도 많고 화면도 복잡하고 도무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할머니, 요즘 어르신들도 다 스마트폰 쓰세요. 저희랑 연락도 더 쉽게 할 수 있고요. 손녀 민지가 놀러와서 또 그 이야기를 꺼냈어요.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건 너무 어려워. 할머니는 집 전화로도 충분해. 할머니, 진짜 쉬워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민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아이는 정희가 얼마나 외로워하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은 바쁘고 정희에게는 대화할 상대가 없었어요. 음성 메시지는 이렇게 보내는 거고요. 사진은 이렇게 찍는 거예요. 민지가 차근차근 알려주자 정희도 조금씩 관심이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신기한 기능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할머니, 이런 앱도 있어요. 어르신들끼리 모여서 이야기하는 곳이에요. 민지가 보여준 화면에는 황혼 커뮤니티라는 이름의 앱이 있었어요. 정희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여기서 뭘 하는 건데?
그냥 일상 이야기도 하고 취미 얘기도 하고 할머니 또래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정희는 망설였어요. 모르는 사람들과 이야기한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민지의 성화에 못 이겨 가입하기로 했습니다. 닉네임은 뭘로 하지? 할머니가 좋아하는 것으로 지으세요. 정희는 잠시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남편이 해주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여보, 나이가 들어도 설렘은 있어야 해. 그래서 설렘이 66이라고 지었어요. 하지만 실수로 채팅방에 먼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화면에 여러 사람들의 대화가 주르륵 올라왔어요. 어머, 이게 뭐지? 정희는 당황했지만 사람들의 대화를 읽어보니 재미있었어요. 서로 안부를 묻고 요리 얘기도 하고 옛날 이야기도 나누고 있었거든요. 정희는 조심스럽게 인사말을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왔어요. 정희가 채팅방에 인사를 올리자 여러 사람들이 반겨주었어요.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닉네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설레임 69였어요. 정희와 비슷한 닉네임이라 그런지 더 관심이 갔죠. 설레임 66님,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는 따뜻한 분들이 많으니 편하게 지내세요. 설레임 69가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문체가 어딘지 모르게 차분하고 품이 있어 보였습니다. 감사해요. 근데 닉네임이 저랑 비슷하네요. 정희가 답하자 설레임 69는 웃음 이모티콘과 함께 답했어요. 그러게요. 나이가 들어도 설렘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지었는데 설렘이 66님도 같은 마음이신가 봐요. 정희는 깜짝 놀랐어요. 남편이 했던 말과 똑같았거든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며칠 동안 채팅방에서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 설레임 69와 자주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그는 다른 사람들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오늘 아침 베란다에서 본 하늘이 참 예뻤어요. 구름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마치 희망의 편지 같더라고요. 설레임 69가 올린 글을 보며 정희는 미소를 지었어요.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다니 감성이 풍부한 분이구나 싶었습니다. 설레임 69님은 글을 참 예쁘게 쓰시네요.
혹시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정희가 궁금해서 물어보자 설레임 69는 잠시 후에 답했어요. 오랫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말을 조금 꾸며서 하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요. 설레임 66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도 아이들과 함께 지낸 시간이 많아요. 유치원에서 일했거든요. 아, 그럼 우리 비슷한 일을 했네요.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매일 보다 보면 세상이 더 아름답게 보이죠. 설레임 69의 말에 정희는 깊이 공감했어요. 정말 비슷한 경험을 했구나 싶었거든요. 하루하루 설레임 69와의 대화가 늘어갔어요. 그는 항상 정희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때로는 깊이 있는 조언도 해주었습니다. 요즘 밤에 잠이 잘 안 와요. 혼자 지내다 보니 생각이 많아져서. 정희가 속마음을 털어놓자 설레임 69는 이렇게 답했어요. 외로움이라는 것은 바다와 같아서 때로는 잔잔하지만 때로는 파도가 거세게 몰아치죠. 하지만 그 바다 너머에는 분명 새로운 아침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정희는 그의 말에 위로받았어요. 어느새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은 설레임 69와 대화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정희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게 되었어요. 설레임 69가 남긴 메시지가 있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었죠. 그리고 항상 그는 아침마다 따뜻한 인사말을 남겨두었습니다. 설레임 66님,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작은 행복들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요. 정희는 그 메시지를 읽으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이상하게도 그의 인사말을 받으면 하루가 더 밝게 느껴졌거든요. 설레임 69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요즘 제가 아침이 기다려져요. 정희도 점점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익명이라는 안전함 속에서 자신의 진짜 감정들을 드러낼 수 있었거든요. 오늘 마트에서 혼자 장을 보는데 예전에 남편과 함께 다니던 게 생각났어요. 그때는 귀찮아했는데 지금은 그리워지네요. 정희가 속마음을 털어놓자 설레임 69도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저도 아내가 떠난 후로 혼자 하는 모든 일들이 어색해요. 특히 저녁 식사 시간이 가장 외롭죠. 혼자 먹는 밥은 왜 이렇게 맛이 없는지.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었어요. 비슷한 상황, 비슷한 나이, 그리고 비슷한 마음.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수밖에 없었죠. 설레임 69님, 혹시 어느 동네에 사세요? 같은 지역이면 좋겠네요. 정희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설레임 69는 잠시 뜸을 들이더니 답했어요. 서울 강북구 쪽이에요. 오래된 아파트 단지라 조용하고 좋아요. 어머, 저도 강북구예요. 혹시 아파트 근처 아니세요? 아, 정말 가까운 곳에 사시는군요. 세상이 참 좁네요. 설레임 69의 답변에 정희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정말 가까운 곳에 산다는 것이 신기하면서도 왠지 운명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의 대화는 더욱 깊어졌어요. 서로의 취미, 좋아하는 음식, 옛날 추억들, 모든 것을 나누게 되었죠. 요즘 클래식 음악을 자주 들어요. 특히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를 좋아해요. 저도 클래식을 좋아해요. 백조의 호수는 정말 아름다운 곡이죠. 혹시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도 아세요? 물론이죠. 그 곡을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져요. 이런 대화들을 나누면서 정희는 설레임 69에게 점점 더 깊은 감정을 느끼게 되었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이런 설렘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죠. 하지만 동시에 불안함도 있었어요. 혹시 실제로 만나면 실망할까봐, 아니면 상대방이 자신을 실망할까봐. 그래서 굳이 더 구체적인 정보는 묻지 않기로 했어요. 우리는 이렇게 마음으로만 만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설레임 69도 비슷한 마음인 것 같았어요. 서로의 정체를 정확히 알아보려 하지 않으면서도 마음의 교감은 깊어져만 갔거든요. 그날 오후 정희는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고 있었어요. 옆집 베란다와는 칸막이 하나만 사이에 두고 있어서 소리가 잘 들렸거든요. 평소 조용한 옆집 아저씨 장영호가 누군가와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외로움이라는 것은 바다와 같아서 때로는 잔잔하지만 때로는 파도가 거세게 몰아치죠. 정희의 손이 멈췄어요. 그 문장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아, 며칠 전에 설레임 69가 자신에게 했던 말과 똑같았어요. 하지만 그 바다 너머에는 분명 새로운 아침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정희는 빨래 집게를 떨어뜨렸어요. 분명히 설레임 69가 자신에게 했던 그 말이었거든요. 단어 하나까지 똑같았어요. 설마, 설마 그럴 리가. 정희는 고개를 저었어요. 우연의 일치일 거라고 생각하려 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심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정희는 일부러 베란다에서 시간을 보내며 옆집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요. 장영호가 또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클래식 음악을 자주 들어요. 특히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가 마음에 드네요. 정희는 깜짝 놀라서 베란다 난간을 꽉 잡았어요. 이것도 며칠 전에 설레임69가 채팅방에서 한 말과 똑같았거든요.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도 좋아해요. 그 곡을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져요. 이번에는 확신이 들었어요. 옆집 아저씨가 설레임69라는 것이. 하지만 믿기지 않았어요. 평소에 인사만 간단히 주고받던 무뚝뚝한 아저씨가 채팅방에서는 그렇게 감성적이고 따뜻한 사람이었다니. 정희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그동안 설레임69에게 느꼈던 감정들이 모두 가짜였던 건가요? 아니면 옆집 아저씨의 숨겨진 모습을 본 건가요? 그날 저녁 정희는 채팅방에 들어갔어요. 설레임69가 평소처럼 따뜻한 메시지를 남겨두었습니다. 설레임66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저는 베란다에서 바람을 쐬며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정희는 메시지를 읽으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정말 옆집 아저씨가 맞다면 그는 지금 칸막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자신과 같은 공간에 있는 거잖아요. 저도 베란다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바람이 참 좋더라고요. 정희가 답하자 잠시 후 옆집에서 작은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정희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렇군요. 혹시 저녁에 달빛이 예뻤던 거 보셨나요? 설레임69의 메시지가 왔고 동시에 옆집에서 장영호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달빛이 참 예쁘네. 이제 확실했어요. 옆집 아저씨 장영호가 바로 설레임69였던 거예요. 정희는 복잡한 마음으로 스마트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희는 일부러 옆집 아저씨와 마주칠 기회를 만들었어요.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시간을 맞춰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렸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장영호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며 평소처럼 간단히 인사했어요. 무뚝뚝하고 어색한 표정이었죠. 채팅방에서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모습과는 정말 다른 사람 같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좋네요. 정희가 일부러 대화를 이어가려 했지만 장영호는 그러게요라고만 답하고는 서둘러 지나가려 했습니다.
아저씨, 혹시 요즘 스마트폰 많이 쓰세요? 정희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장영호는 잠시 멈춰섰어요. 아, 글쎄요. 가끔 써요. 왜 그러시는지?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 저도 요즘 배우고 있거든요. 장영호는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만 끄덕이고 갔어요. 정희는 그 모습을 보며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정말 같은 사람이 맞나 싶었거든요. 며칠 후 정희는 우연히 장영호의 스마트폰 화면을 보게 되었어요. 복도에서 마주쳤는데 그가 스마트폰을 보다가 깜짝 놀라며 화면을 가렸거든요. 하지만 정희는 이미 봤어요. 황혼 커뮤니티 앱의 알림이 뜬 화면을 말이에요. 아저씨도 그 앱 쓰시는구나. 정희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제 확실했습니다. 옆집 아저씨가 설레임69가 맞다는 것이요. 그날 밤 정희는 채팅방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어떤 얼굴로 설레임69와 대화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동안의 설렘과 감정들이 모두 어색하게 느껴졌거든요. 설레임66님, 오늘은 안 오시네요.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건 아니죠? 설레임69가 걱정하는 메시지를 보냈지만 정희는 답하지 않았어요. 옆집에서 장영호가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정희는 채팅방을 피했어요. 대신 장영호와 마주칠 때마다 더욱 어색해졌습니다. 그는 평상시처럼 무뚝뚝했지만 정희는 그 뒤에 숨겨진 다른 모습을 알고 있었거든요. 왜 이렇게 복잡하지? 정희는 혼잣말을 했어요. 설레임69로서의 그는 정말 매력적이었는데 현실의 장영호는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아니면 자신이 착각한 걸까요? 일주일 동안 채팅방에 들어가지 않자 설레임69의 메시지는 점점 간절해졌어요. 설레임66님, 정말 걱정됩니다. 혹시 아프신 건 아니죠? 답장이 없으니까 잠이 안 와요. 그 메시지를 읽은 정희는 마음이 아팠어요. 진심으로 걱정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늦게 옆집에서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정희는 베란다에 나가서 칸막이 너머를 바라봤어요. 장영호도 베란다에 나와 있었지만 둘 다 서로를 마주보지는 못했습니다. 그저 같은 달을 바라보며 각자의 복잡한 마음을 달래고 있을 뿐이었어요. 장영호도 상황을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설렘이 66이 갑자기 나타나지 않는 것, 그리고 옆집 아주머니가 자신을 보는 시선이 어딘지 이상하다는 것을.
혹시 자신의 정체가 들켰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설마 설레미 66님이 옆집 아주머니일까? 장영호는 며칠 동안 고민했어요. 채팅방에서 나눈 대화들을 다시 떠올려 보니 비슷한 점들이 많았거든요. 같은 동네에 산다는 것, 유치원 교사였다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소소한 일상들. 그날 저녁 장영호는 용기를 내기로 했어요. 더 이상 이런 어색한 상황을 지속할 수는 없었거든요. 설레미 66님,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시는 건 아니죠? 장영호가 조심스럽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옆집에서 스마트폰 알림음이 울렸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만약 아신다면 이상한 상황이겠지만 이웃이라도 괜찮을까요? 장영호는 떨리는 마음으로 메시지를 보냈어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온 것 같았거든요. 정희는 그 메시지를 보고 한참 동안 생각했어요. 결국 서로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구나 싶었죠. 장영호도 자신이 누군지 눈치챈 것 같았거든요. 정희는 베란다로 나갔어요. 장영호도 베란다에 나와 있었는데 둘 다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서 있었습니다. 아저씨. 정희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네. 아주머니. 장영호도 어색하게 대답했습니다. 혹시 설레임 69가? 네. 제가 맞아요. 장영호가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도 설레미 66이에요. 정희도 고백했습니다. 두 사람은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서로를 바라보지도 못한 채 이야기했어요. 미안해요, 아주머니. 제가 누군지 알았으면 이상하셨을 텐데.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채팅에서의 아저씨와 평소 아저씨가 너무 달라서. 정희가 솔직하게 말하자 장영호는 작게 웃었어요. 저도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어려워서 채팅에서는 좀 더 솔직해질 수 있었나 봐요. 그럼 채팅에서 하신 말들이 거짓말은 아니었던 거죠? 전혀요. 오히려 그게 제 진짜 마음이었어요. 아주머니에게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거든요. 두 사람은 한참 동안 말없이 서 있었어요. 그동안의 설렘과 혼란, 그리고 어색함이 모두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죠? 정희가 물어보자 장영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어요. 아주머니만 괜찮으시다면 다시 이야기해 볼까요? 이번에는 얼굴을 보고요. 다음 날 오후 정희는 망설이다가 채팅방에 메시지를 올렸어요. 설레임 69님. 아니, 영호 씨. 이제부터는 서로 얼굴 보고 인사해요. 정희가 메시지를 보내자마자 옆집에서 스마트폰 알림음이 울렸어요. 잠시 후 장영호의 답장이 왔습니다. 정희 씨, 그렇게 해요. 사실 채팅보다는 직접 이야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아파트 단지 안 작은 공원에서 만났어요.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습니다. 그동안 채팅으로만 마음을 나눈 사이였는데 갑자기 얼굴을 맞대고 앉아있으니 말이 안 나왔거든요. 날씨가 좋네요. 장영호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평소보다 목소리가 작았죠. 네. 그러게요. 정희도 어색하게 대답했습니다. 채팅에서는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막상 마주 앉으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정희 씨, 사실 저는. 장영호가 말을 시작했다가 멈췄어요. 정희는 그를 바라봤습니다. 채팅에서 알던 따뜻하고 감성적인 면보다는 수줍어하는 모습이 더 많이 보였어요. 아저씨, 아니 영호 씨는 왜 채팅에서만 그렇게 말을 잘하세요? 정희가 궁금했던 걸 물어보자 장영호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사실 저는 원래 말이 없는 편이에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도 그랬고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럼 채팅에서는 어떻게? 글로는 좀 더 솔직해질 수 있었나 봐요. 시간을 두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정희 씨와 이야기하는 게 편했어요. 장영호의 말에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해가 됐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채팅에서는 뭔가 더 자유롭게 말할 수 있었어요. 두 사람은 천천히 공원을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편해졌습니다. 그런데 정희 씨, 제가 옆집 아저씨라는 걸 알고 실망하지 않으셨어요? 장영호가 걱정스럽게 물어보자 정희는 고개를 저었어요. 실망이라기보다는 신기했어요. 평소에 조용하신 분이 채팅에서는 그렇게 따뜻한 사람이었다니. 저도 정희 씨가 설렘이 66이라는 걸 알고 놀랐어요.
항상 단정하고 차분해 보이셨는데 채팅에서는 정말 솔직하고 귀여우셨거든요. 정희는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장영호도 자신의 말이 너무 솔직했나 싶어 당황했죠. 아, 죄송해요. 너무 직접적으로 말한 것 같네요. 아니에요. 좋은 뜻으로 해주신 말씀이니까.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채팅에서 나눴던 이야기들을 다시 해봤어요. 이번에는 목소리로, 표정으로 전할 수 있어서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매일 이렇게 만날까요? 장영호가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좋아요. 채팅도 좋지만 이렇게 직접 만나는 것도 좋네요. 정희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한 달이 지나자 정희와 장영호는 매일 저녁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어요. 처음의 어색함은 사라지고 이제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희 씨, 오늘 뭐 하셨어요? 장영호가 물어보면 정희는 하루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어요. 채팅으로 나누던 것보다 훨씬 더 생생하고 재미있었죠. 손녀가 놀러와서 스마트폰 사용법을 더 가르쳐 줬어요. 근데 이제는 채팅보다 영호 씨와 직접 만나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처음에는 글로 마음을 전하는 게 편했는데 이제는 정희 씨 목소리를 듣는 게 더 좋아요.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서로의 과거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젊었을 때의 추억, 아이들을 가르쳤던 시절의 보람, 그리고 홀로 지내며 느꼈던 외로움까지. 사실 채팅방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정말 무서웠어요. 정희가 고백했어요. 모르는 사람들과 대화한다는 게 어색했거든요. 그런데 영호 씨를 만나서 다행이었어요. 저도요. 아내가 떠나고 나서 누구와도 진짜 대화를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정희 씨와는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었어요. 어느 날 저녁 장영호는 정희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정희 씨, 내일 클래식 콘서트가 있는데 함께 가실래요? 채팅에서 클래식 음악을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정희는 깜짝 놀랐어요. 정식으로 같이 어딘가에 간다는 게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거든요. 좋아요. 오랜만에 콘서트에 가보고 싶었어요. 콘서트장에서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음악을 들었어요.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가 연주될 때 장영호는 조심스럽게 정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희 씨. 네. 채팅방에서 처음 만났을 때는 꿈에도 몰랐어요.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 바로 옆집에 살고 있었다는 걸. 정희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이런 마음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신기했거든요. 저도요. 외로웠는데 이제는 매일이 기다려져요. 콘서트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천천히 걸었어요. 이제 칸막이 너머로 들리는 장영호의 목소리는 사랑의 예고처럼 들렸습니다. 정희 씨, 스마트폰은 이제 덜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장영호가 웃으며 말했어요. 왜요? 진짜가 여기 있잖아요. 정희는 얼굴이 빨개지며 웃었어요. 정말 그랬어요. 스마트폰 속 채팅창에서 시작된 인연이 이제는 현실 속 따뜻한 사랑이 되었거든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지만 마음은 하나였어요. 내일 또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 그리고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 채팅창은 닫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